요즘 뉴스를 보면 좋은 소식보다는 안 좋은 소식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뉴스라는 게 본래 칭찬보다는 비판적 시각에서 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현실에는 예전 시대에 비해서 안 좋은 소식이 더 많아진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지진이나 홍수나 가뭄 같은 자연재해도 있고 또 인간의 탐욕이나 범죄나 실수로 인해서 일어난 전쟁과 난민들 문제, 그리고 대형 산불, 지구 온난화로 인한 해수면 상승 소식이 사람들을 불안하게 하고 우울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경제 상황도 안 좋다고 하고 불경기라고 합니다. 정치 문화도 매우 낙후되어 있습니다. 건전한 정책을 제시하기보다는 상대 당에 흠집을 내고 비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기적인 국익보다는 단기적으로 표를 얻기 위해서 선심성 공약을 하거나 심지어는 주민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불편만 가중시키는 그런 정책을 추진하기도 합니다. 또 부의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념적 갈등이 극에 달해서 정치인에 대한 테러가 자행되고 있습니다. 묻지도 않고 바로 누구냐고 확인하고 여당 사람이나 야당 사람이나 테러를 당한 적이 있죠. 사회 문화적 영역에는 어떻습니까? 동성애를 자꾸 합법화하려고 합니다. 끊임없이 시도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도 해외 뉴스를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은 해외에서는 자신이 여성이다, 나는 여성이다 그렇게 주장하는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이 다 볼 때는 신체적 특성이 분명히 외견상으로 남성인데도 나는 여성이다 이렇게 하면서 여성 경기에 출전해서 우승했다 하는 그런 소식도 있습니다. 또 스위스에서 안락사를 허용하고 프랑스에서 낙태를 합법화하려고 하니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기독교 도덕 윤리 아, 이런 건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선으로 이뤄. 아, 생명 소중하지. 그리고 결혼은 남자하고 여자하고 해야 되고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고 이런 옛날에 선으로 여기는 것을 아, 악이다. 너 고리타, <coughs> 고리타분하다. 너무너무 사람을 올가맨다. 그 몸이 불편하면 낙태도 할 수 있는 거지 뭐 이렇게. 너 선이여 내, 내게는 악이로다 이렇게 하고, 또 과거에 악인 동성애라든지 어, 그런 것은 내한테는 선이다. 그렇게 너 악이여 내 선이로다. 그런 상황입니다. 죽이, 사람을 죽인 자는 사형에 처한다 이래가지고 법익을 해석할 때 그 사람을 죽인 자는 꼭 남만 아니라 자기도 포함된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 죽는 것도 죄다. 옛날에는 그랬는데 요즘에는 어, 오는 거는 자기 마음대로 못 왔지만 가는 거는 자기가 선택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자꾸 그 인간의 자유나 이런 거를 강조하고 여성의 산모의 생명도 소중하지만 그 태아의 생명도 소중한데 여하간 옛날에 과거에 선이라 하는 거, 너 선이요 내 악이로다 하는 이런 시대가 왔다는 거죠.
산모의 생명도 중요하지만, 산모의 자유도 중요하지만 태아의 생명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억지로 연명치료 그런 거는 거부하더라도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은 소중히 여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종교적으로는 또 어떻습니까? 중국을 비롯해 인도나 몇 이슬람 국가는 법을 이상한 걸 만들었는데 개종금지법, 우리나라 사람들은 전부 이슬람 믿어야 되지 뭐 기독교 믿으면 사형이다. 그리고 그런 샤리아 보면 전통이 있는데 명예살인 이게 있습니다. 내 누이 동생이, 내 딸이 그 예수 믿는 사람 집에 갔다 결혼했다 시집 갔다 이렇게 하면은 그 오빠들이 가, 그 아버지 집에서 가가지고 그 죽이도 그런 거는 명예살인이라 그 이름을 더럽게 때려가지고 그래도 나라에서 간섭 안 하는 그런 이상한 제도도 있습니다. 개종금지법 만들어가지고 이슬람에서 우리나라 종교 사람들이 믿는 거기에서 개종하면 그 사람은 벌받는 이게 개종금지법이고, 또 간첩법을 만들어서 그리고 중국에서 선교사님들이 많이 철수했죠. 그러면 조금만 뭐 그 나라 사람하고 접촉하고 이렇게 하면 간첩법을 걸어가 간첩 행위에 대해 추방하는 에, 그런 것을 만들어서 선교 사역을 맡고 있습니다. 캐나다 같은 자유국가에서도 신앙 양심에 따라서 성경 말씀을 인용하는 것에 대해서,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래도 성도가, 목사가 자기 신앙 양심에 따라서 성경 말씀에 있는 것을 그대로 인용, 그런 거는 봐줘야 된다 이랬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런 것이 혐오 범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했으나 이제부터는 그런 예외도 두지 말자 하는 법을 만들어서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가 신앙 양심에서 성경에 있는 그대로 해도 그거는 혐오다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성경에 보면 우리가 신명기 같은 경우에 볼 때면 이런 것을 가증히 여기라 그랬거든요. 영어로 보면 hate예요. 가증히 여기라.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라는 행동을 가증히 여기는데 그게 잡혀가는 범죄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여러분들을 불안하게 하고 위축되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크고 보고 길게 보면 하나님 없는 세상에는 언제나 소망이 없었습니다. 이게 성경에 보면 노아 시대 때 남색하자 있잖아요. 근데 그때와 지금 다른 거예요. 이제 그거는 그래도 사람들이 범죄인 줄 알았는데 지금은 그걸 합법화하려고 하니까, 떳떳하게 법 규정 문화하려고 하니까 그런 게 문제인 거죠. 하나님 없는 세상에는 언제나 소망이 없었습니다. 신앙생활하기 좋은 날 하루도 없었고 창세 이후 지금까지 전도하기 좋은 날 하루도 없었습니다. 핑계 대려면 언제든지 될 수 있어요. 놀라운 것은 그런 부정적이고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언제나 성도와 함께 하시고 그가 선 자리에서 빛처럼 소금처럼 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요셉을 보시고 모세를 보시고 한나를 보시고 사무엘을 보시고 다니엘을 보십시오. 그들은 암울한 시대 상황 속에서도 한 줄기 빛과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없는 세상이 늘 그랬다면 지금 그런 걸 왜 우리한테 이야기합니까? 불안하게 하려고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 그것은 현재 우리가 처한 상황을 직시하고 잘 분별해서 어떻게 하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의 사명을 잘 수행할 수 있을까? 그 길을 찾아보기 위해서입니다. 성령님은 오늘 우리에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죠. 그러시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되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이렇게 강조하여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첫째로 기도할 때 악한 것이 떠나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예수님이 벙어리 두고 귀 먹은 귀신을 쫓아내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수제자들과 함께 산에 계실 때 사람들이 귀신 들린 소년을 사단의 제자들에게 데려왔으나 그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을 보면 예수님은 이미 열두 제자에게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안 주신 것이 아니에요. 그 전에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왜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아이 아버지의 말을 들어보면 이 아이의 증세는 특별히 심각합니다. 십팔 절에 귀신이 어디서든지 저를 잡으면 거꾸로 귀신한테 꽉 잡히면 거꾸러져 가지고 거품을 흘리면서 이를 바드득 바드득 갈며, 제가 어릴 때는 이를 갈고 막 이렇게 연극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나이가 들어서 이를 잘 안 갈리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그런지 약간 이를 막 갈면서 파리하게 가는 거예요. 이십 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그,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켜 하는지라. 그래서 제가 땅에 엎드려져 굴며 거품을 흘리더라. 증세가 이 정도로 심각합니다. 그리고 그 언제부터 그랬냐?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보면 어릴 때부터 그랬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귀신이 잡으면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파리하고 그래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제정신입니까? 귀신이 그렇게 하는 거죠. 저번에 이야기했듯이 사마귀가 제정신이 아니죠. 사마귀가 제정신 같으면 물에 들어가면 안 돼. 사마귀는 물에 들어가면 죽어요. 그런데 왜 물에 가느냐? 연가시 그런 놈이 사마귀 뱃속에 있어가지고 보통 이 뇌를 통해서 이렇게 연결하고 명령을 보내고 하는데 이 내장에, 이 내장에도 어떤 호르몬을 분비해가지고 연가시는 실 같은 생긴 놈이 그 내장에서 무슨 분비물 해가지고 사마귀 뇌 그 하여튼 몸을 움직이는 그런 게 조종을 해가지고 물로 가라, 물로 가라, 물로 가라. 우리말로 하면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사마귀 죽을 줄 물로 가라. 물로 가지고 물에 탁 빠져. 한 일 분쯤 있으면 뭐가 나옵니까? 연가시가 시커먼 놈이 이제 그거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거 나와가지고 물에서 번식하고 그런 거예요. 우리 사탄, 사마귀는 물론 그냥 생물 이름이지만 사탄 마귀 귀신을 줄여서 사마귀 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사람이 그 사탄이 조종하면 자기 죽는 줄도 모르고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귀신이 이 아이를 잡으면 어릴 때부터 이 아이를 불에도 던지고 물에도 던지고 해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아버지를 통해서 그 증상을 설명 듣고 예수님께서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셨습니다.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한다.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귀신이 소리를 지르면서 아이가 심히 경련을 바라바라 떨게 하고 이렇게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죽은 것까지 됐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아, 죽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이십팔 절 집에 그리고 온전하게 됐죠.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조용히 묻죠. 네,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수제자는 예수님 따라서 변화산에 올라가고 나머지 제자들이 밤새도록 네가 한번 해봐. 네 안 되네. 내가 해보자. 우리 둘이 합해보자. 돌아가면서 해도 안 되고 밤새도록 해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딱 내려오니까 이제 그 정황을 설명하고 그래가지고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고 배관 세대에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오래 있으면 너희를 참으리요. 그 아이를 데려가 해가지고 이제 귀신을 쫓아내셨잖아요. 그리고 제자들이 와서 조용히 묻는 거예요. 이 그 앞부분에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귀신을 제한 권능을 주셨거든요. 근데 왜 못 쫓아내요? 그러니까 제자들도 이상한 거예요. 저번에는 되는데 왜 이건 안 되지? 근데 영어 성경에 보면은 this kind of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애아는 어찌하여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니까 이 제자들이 물으면 오늘 우리의 물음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귀신을 쫓아낼 수 있습니까? 이렇게 극명히 물음을 바꿀 수 있는데 이십구 절에 이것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그 우리가 아까 동성애도 말하고 뭐 간첩법도 말하고 성교 위축이나 뭐 남편 권위 모든 게 해당되는데 예수님은 되는데 우리는 왜 안 됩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왜 내 남편 아직까지 고난 받고 있고 내가 아무리 기도하도 밤새도록 기도하고 철야 기도하고 심야 기도하고 어, 일주일 금식 기도하고 해도 왜 안 됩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그 귀신을 쫓아낼 수 있습니까? 극명히 물음을 바꾸면 그 본문 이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르시되, 여러분 잘 아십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먼저 이런 유가 있다는 것을 로이드 존스가 말하고 있습니다. This kind. 이거는 특별한 경우다. 일반적인 경우다. 근데 이놈은 아주 강력한 귀신이다. This kind. 그리고 두 번째 그 로이드 존스 목사님. 두 번째 페이지는 이런 유가 있는데 다른 것은 절대로 안 된다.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어? 돌아가면서 하고 네가 해도 안 되고 내가 안 되고 절대로 안 된다. 그걸 강조하는 거죠. 셋째는 기도 외에는, 그러니까 오직 기도로만 가능하다. 오직 기도로만. 오직 기도로만 그 작은 권세의 귀신 말고 강력하고 아주 악한 그런 귀신을 오직 기도로만 어, 쫓아낼 수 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만 가능하다. 그런 것을 강조해서 하시는 말이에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그런 걸 이제 돌려서 긍정적으로 말하면 오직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야 이런 유의 강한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보이는 남편하고 막 싸우면 안 되고, 보이는 사람하고 상대하면 안 되고, 정오에 이렇게 하면 요 밑에 그림자가 있는데 요 그림자를 다섯 개를 어, 뭉치라고 하면 요래 하면은 다섯 가락이 뭉쳐지잖아요. 주먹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 놔두고 땅 파고 사버려 찍고, 표현이 좀 심했습니까? 막 그런다고 해서 그게 다섯 손가락이 이렇게 주먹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요 실체가 요 있는데 그림자가 아무리 사봐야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실체를 요렇게 하면 여기 그림자가 주먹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실험은 실험하는 거예요. 실험. 장사 하는 거예요. 실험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을 상대하고 뭐 사장님을 상대하고 막, 막 싸우고 뭐 교인 뭐 그 사람이 그토록 행동하는 그, 그 사람 배후에서 그 사람도 안 그래 하고 싶은데 사망과 뭐라고 물에 들어가고 싶겠습니까? 안 들어가고 싶은데 여기까지 그 속에 들어가니까 막 이렇게 본인은 뇌를 통해서 이렇게 연결되죠. 본인은 내장에 있는 거기서 호르몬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 뇌, 사람으로 말하면 뇌를 조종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 죽는 줄도 모르고 물에 들어가가지고 사실은 그 저, 연가시 번식시키는데 쓰임 받는 거죠. 그죠? 그리고 물에 들어가서 사망에 죽고 한 일 분 있으면 시커먼 놈이 나와가지고 거기서 지금 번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실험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사탄 마귀 악의 영들이 우리의 대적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수단과 방법으로는 아무리 애써도 이것들이 떠나가지 않습니다. 아까 그림자하고 막 싸우는 거와 마찬가지로. 그러나 기도할 때 이 모든 것들이 떠나갑니다.
아멘.
기도할 때, 사실 우리가 아니고 우리가 기도할 때 이 과정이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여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보좌를 움직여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역사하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이 나갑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명하노니 그러잖아요. 악하고 더러운 귀신아 이 사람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이렇게 하니까 소리를 지르며 나갔죠. 그래서 아무리 그 자기 힘으로 그림자하고 싸워도 흔들린 거예요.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피할 수밖에 없거든. 그러나 기도할 때 이 모든 것들이 떠나갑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가정을 장악하고 흔들던 귀신이 쫓겨나갑니다.
아멘.
기도할 때 교회에 침투한 미움의 영, 다툼의 영, 시기 질투의 영이 떠나갑니다.
아멘.
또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지를 위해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 모든 영역에서 사탄의 세력이 무력해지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악한 유가 떠나갑니다.
아멘.
두 번째, 기도할 때 자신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야, 기도하면 좋겠다, 귀신 떠나가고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물론 좋습니다. 악한 유가 어, 떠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요, 진정한 주인을 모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귀신 떠나가니까 좋다고 예를 들어서 사도행전에 나오는 시몬처럼 뭐 베드로가 시몬 베드로가 안수하니까 막 성령 받으니까 돈 주면서 봉투 주면서 그 대단한 능력인데, 이 사람이 전에 저 습관이 있어요. 자기 옛날에 마술사였거든요. 마술사. 근데 마술을 아무리 해봐야 성령님이 능력하니까 막 안전하게 일어서고 손수건 얹어도 나왔고 그림자가 지나고 나왔고 하니까 자기 그 귀신 능력을 될 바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빌립 집사님 따라다니고 그래 했는데, 근데 이제 안수하니까 성령 받으니까 돈을 드리면서 아, 제발 이거 내한테 좀 팔아가지고 나도 누구한테 손 흔들면 그 사람 성령 받게 하소서 이러니까 네가 하나님의 성령을 돈으로 살 줄로 생각했으면 네 돈이 그렇게 중요하나? 네 돈과 함께 망할지어다 이렇게 하니까 아, 제발 잘못했습니다. 제발 용서해 주시고 그것이 저한테 안 망해 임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런 내용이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그 사람들은 자꾸 자기 인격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런 데는 관심이 없고 귀신 쫓, 와 귀신 쫓. 물론 악한 유가 사람을 사로잡고 있는 악한 것이 떠나가는 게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진정한 주인을 모시는 것입니다. 쫓아내가지고 지가 주인 되가 있으면 사탄이 좋다고 더 심한 일곱 귀신이 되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잖아요. 아무리 주변이 개선되고 환경이 좋아져도 자신이 변화되지 않으면 무엇이 유익하겠습니까? 귀신 나가고 병 나고 다 좋아. 다 좋은데 자신이 변화되지 않으면 무엇이 유익하자는 거죠. 그때는 아파가지고 아파가지고 덜 누워가지고 아내를 괴롭히고 술 받아오나 돈 별로 오나 이러는데 이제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폭력을 하고 있어요. 뭐가 변했다는 거야? 아무리 환경이 변해도 자기 자신이 안 변했는데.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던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집을, 마음을 말합니다. 빈 상태로 두지 않는 것. 즉 좋은 새 주인을 모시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주님을 모실 때 우리는 성도 본연의 자세를 갖게 되고 성도로서 합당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저 그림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성구도 마찬가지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도 마찬가지고 이제는 나 사는 것 아니 다른 사람 몰라. 우리는 니 모르지. 이제는 나 사는 것 아니요 주 내 안에 사네. 이제는 나 사는 것 아니요 주 내 안에 사네. 주와 함께 옛 사람은 죽었네. 이제는 나 사는 것 아니요 주 내 안에 사네. 그거 이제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사네. 그런 노래 많잖아요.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생명 내 생명. 그러면서 그 그리스도와 연합을 말하잖아요. 그 저 우리 도장 찍은 이유도 그와 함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면 그리스도의 부활에도 연합한 자가 되리라. 그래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기 쉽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래요. 어떤 훌륭한 사람은 신앙의 위인이라 할지라도 기도를 쉬면 엉뚱한 말을 하게 되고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됩니다. 여호수아 얼마나 유명합니까? 그 야수아 해가지고 구약의 예수님 이름과 같잖아요. 야수아. 근데 여호와께 묻지 않았을 때 기브온과 조약을 맺고 말았습니다. 가까운 데는 조약 맺지 말고 진멸해라. 멀리서 와서 평화를 요구하면 하지만은, 근데 그 사람들이 뭐 낡은 옷 입고 곰팡이 탄 떡거리 속이니까 기도하지 않다고 속아가지고 멀리서 하는 줄 알고 평화조약 맺고 말았습니다. 또 사무엘 선이 얼마나 유명합니까? 사무엘 얼마나 유명합니까? 그런데 기도하지 않았을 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사람의 외모에 집착하는 우를 범하였습니다.
와, 잘생겼다. 와, 예쁘다. 아니야, 아니야. 니는 그 모습 보고 가는데 아니야. 그 이러고 다 지나가요. 막둥이 들에 있는데 그 여자 내 마음에 맞아. 그 예수님 하나님 그렇게 말했는데 사무엘은 그걸 몰랐으니까 기도 안 했다 하나님께 안 물어봤다는 거죠. 또 다윗도 기도를 게을리할 때 범죄하고 말했습니다. 제자들도 기도하지 않을 때 스승을 배반하게 돼. 무섭다는 거예요. 주를 부인하고 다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무섭. 왜냐하면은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그랬거든요. 그럼 베드로가 다른 사람은 다 버릴지라도 저는 절대로 주를 안 버리겠습니다. 베드로만 계십니까? 그 밑에 뭐라고 나옵니까? 이에 다른 제자들도 다 그렇게 말하니라 그랬거든요. 그럼 너희가 나, 다 나를 버리라 그런 그 말이 맞아요. 그래 버렸습니까? 안 버렸습니까? 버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신상참배 죄다, 우상숭배다 하면 안 된다. 그리고 그때가 오면, 그러니까 평소에 성경을 많이 읽어요. 평소에 성경을 많이 읽고 평안할 때 환난이 없을 때 자기의 마음을 다지고 교리를 공부를 확실히 하고 웨스트민스터 소결이나 뭐, 어, 이런 거를 확실히 해놨고 결단을 시켜놔야지. 사람이라 하는 본성은 뭐냐면은 평소에는 어떻게 하면 예수를 잘 믿을까? 성경 말씀이 뭘까? 제대로 깨달을까? 이런 데 관심이 있는데 환난이 오면은 기준이 변해요. 어떻게 변합니까? 어떻게 해석하면 이 위험에서 벗어날까? 이렇게 기준이 딱 변한다니까. 그러니까 훌륭한 뭐 외국에서 박사학위 딴 목사 이런 사람들도 신사참배 그거 그건 우상숭배가 아니지. 그거는 그거는 애국행위지. 그래 결정했다니까요. 베드로도 그랬는데 윤동열 목사는 그래 할 수 있을, 그래 할까 안 할까? 여러분 대답이 상당히 곤란하죠. <laughs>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입으로는 안 되고 이게 이대적 그거잖아요. 기도할 때 자신을 지킬 수 있다. 기도할 때. 기도할 때. 그러니까 인간 아무리 도덕 수양 뭐 목사 몇 년 차고 집사 몇 년 차고 장로 몇 년 어릴 때부터 못했어요. 아무 의미 없어요. 제 아내가 목사님 딸이지만 충격받은 적이 있어요. 아버지가 호랑이 <laughs> 옛날 시대니까 그 나중에는 사랑이 많고 이랬지만 그때 뭐라고 목사 딸이라고 자동으로 천국 가는 줄 알아? 그러니까 그때 막, 그때 막 엄청나게 충격받아가지고 그러다가 그런 이야기했는데 그 옛날에 사람들 말에 뭐 아니다 우뭐라고 하는 것처럼 뭐 신앙의 가문이라도 자동으로 가는 게 아니고 그래서 베드로도 부인했는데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자신을 지킬 수 있다. 그리고 어떤 신앙의 집단에서는 하루 삼십 분 기도 최소다 최소. 하루 삼십 분 기도해야 환난의 때를 통과할 수 있다. 그게 늘 그거라도 해놔야 통과하지 아무것도 안 하면 여지없이 넘어가게 된다. 그래서 기도 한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뭐 이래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문 그대로잖아요. 마무리 마지막에 가까웠고 너 선이요 내 악이로다. 너 악이요 내게는 선이로다는 이런 시대가 왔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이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을 열어 보여주시고, 그러니까 산 기도하고 칼바위 기도하고 무학산 기도 이러면 하나님께서 비밀한 일을 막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지혜롭고 겸손하게 만드셔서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은혜의 그릇으로 귀하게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셋째로 왜 기도해야 돼? 기도하는 자에게 은혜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잘 지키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땅에 왔는데 귀신 쫓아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못 지키면 큰일입니다. 자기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한 몸 잘 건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스라엘의 약속의 땅을 향해 나갈 때 많은 적과 많은 어려움이 있었듯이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러 갈 때 많은 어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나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물러설 수도 없는 진퇴 양난의 어려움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말렉 같은 적들이 진로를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우리는 환경의 어려움이나 대적으로 인한 어려움을 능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에게 은혜 베풀기를 기뻐하시는 우리의 좋은 아버지십니다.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앞에는 이따만한 큰 문제라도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스가랴 사 장 칠 절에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에서 요즘 말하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아무개 집사 앞에서 네는 평지가 될 것이다. 뭐 장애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성전 짓지 말라고 방해하는 그런 정치 권력 세력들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막 기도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막 바뀌어가지고 어서 건축해라, 필요한 그 재목 있으면 줘라, 막 성전 건축하게 하고 그러잖아요. 기도하면 아버지께서 제거해 주시든지 아니면 빠르게 전진할 수 있는 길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과 하나님의 일은 인간의 힘이나 지혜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공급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능력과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니 겸손하게 엎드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마칩니다. 우리가 살 길은 오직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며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악한 것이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의 평강 가운데 지켜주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오직 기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